얼마나 안 믿어주는 거야?
네, 믿을게요.
아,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음.
와, 벙커?
전
에이씨.
벙커도 벙커.
동전. 또 퍼팅 안 하려고 또 일부러.
Fairway.
어쩐지 한 클럽 더 잡고 싶더라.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흐름이 끊겼어.
끊기긴 했어요?
내 옆으로 오냐?
아니, 앞으로. <laughs>
아, 오, 올라갔어.
오, 오, nice on.
어, 위험한데?
아, 자세 이상.
Apron.
위험한데, 우리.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게 뒷땅인 거잖아.
그렇죠.
Fairway.
오.
아, 퍼트 안 하려고?
네.
이호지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같은 전략으로.
늘려고, 늘려고.
이거 참 애매하다. 참 애매하네.
나이스.
아우.
와.
아우.
아, 이게 안 들어가네.
마무리하셨네요.
저렇게.
아, 이게 안
와.
아, 진짜 아쉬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들어가.
<laughs> 진짜 아쉬운 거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어?
아.
얘기하지 마는데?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바로 잔디 넣어버리려고 그랬는데. 아,
아, 내가 해야지, 그러면.
어.
뒷땅이다 치지 마라. 씨.
<laughs>
아, 이거는 뭐, 그냥 까야지. 이거는.
또 깔라고.
퍼팅하는 게 아니라 까야지. 퍼팅하듯이.
진짜 까네, 저 새끼.
음. 깠어, 깠어.
아, 너무 많이 갔어. 아, 진짜.
깠어.
너무 많이 갔어.
깠어.
야, 백스윙 저렇게 많이 들었는데, 씨.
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거밖에 안 가는 게 난 용하다고 생각한다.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십오 미터 더 갔어야 되는데.
들어가?
들어가고 원안에만 들어가겠어. 잡았어요.
아, 오비, 오비.
더블 보기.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뭐야, 얘도 보기야?
아, 짧아.
너 계속 짧냐? 계속 짧은 거 아니야, 지금? 어? 계속 짧은 거 아니야?
계속 짧아요.
로딩 중입니다.
장타자 공태원 프로와 함께 즐거운 라운드 Let's go!
Let's go.
요즘에 이제 아예 구백구십 원 꼴이 있구나.
아, 여기 진짜 애매하다.
김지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한 달에 네 번 칠 거면은
여기는 사백팔십칠
나도
천 원.
미터 거리에
그 그런 거지?
저걸로 저걸로 바꾸려고.
파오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아, 근데 얼마 칠지. 그래도 아직은 네 번은 더 치지 않나?
너는 뭐 치긴 하겠다. 나도.
근데 그렇게 막 돈, 돈값을 하고 그러진 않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 그리고
살짝 밀어쳐봐야겠네.
샷.
오르막이 센가 봐. 아니야, 살살 쳤어.
Fairway.
아까, 아까 전홀이랑 같은 느낌이라
어.
살살 쳤어. 공만 맞춘다는 느낌으로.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세네, 오르막.
그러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안 맞네, 나무. 난 맞을 것 같아서 그렇게 친 건데.
진짜 안 맞네. 진짜로.
아, 네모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탄도, 이번엔 또 탄도가 아쉽네.
이야, 좋다. 이거 오르막이야.
Nice, nice.
쳐봐야 되는데 이제.
Nice. 어쩜 롱홀이랑?
김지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아, 다리 아프니까 컨트롤이 안 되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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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티. 나이스 페어웨이.
오.
어.
좁아, 거기가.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좁아.
야, 거기가 좁아갖고 일부러 이렇게 쳤어.
음.
오.
야.
그러네.
역시 역시 스티키야.
야, 오십구 나오네.
육칠로 이백은 날려야
이제.
On.
아, 그래?
음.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좀, 야, 조금만 가, 조금만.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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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어.
오, 깜짝 놀랐네.
왜 그래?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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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오, 깜짝 놀랐네. 어휴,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김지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 뒤편이 해저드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나 라이가 좋은 데가 없어, 어떡해. 다 이상해.
Good shot. 와, 잘 들어갔다.
많이 짧은데?
와, 잘 들어갔다.
On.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무릎이 아프, 아프니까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팔십팔 미터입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음. 최악이야. 안 하고 싶어.
어우, 잘 맞았다.
좋다. 아, 좀 짧네.
응. 잘라도 돼.
백 미터가 애매한.
올라가기만 하면 돼.
응?
올라가기만 하면 돼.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야.
자, 큰 거야?
예, 조카.
빡! 우와.
요.
야, 홀컵 그냥 보듯이 타는 줄 알았다, 야.
그냥 들어간 줄 알았네. 어, 바로 그냥 들어갔어야 되는데.
김지홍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에 들어갔다가 튀어서 나오면
좌측으로 두 컵 반
음.
그거는 인정 안 해요?
받습니다.
안 해줄걸? 홀컵을 훑고 나와도, 아, 그 뭐 골라인이 있는 거야?
아니, 혹시 몰라. 그냥 궁금해서 들어갔어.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튀고 다시 나왔어. 그치? 안 되겠지.
그 정도의 공간도 없잖아, 거기.
예.
와, 들어왔다.
우와, 지나갔다.
와, 들어왔다.
Concede
Nice par.
아, 퍼팅이 오늘 좀 안 되네.
<laughs> 아니, 어프로치, 어프로치로 먹고 살아야 돼.
아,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우측 끝부분 보시면 됩니다.
오르막이라 그냥 세게 치면 되지.
나이스.
어우.
Nice birdie.
연속 버디 아니야? 예, 예?
연속 버디.
아니죠. 더블 보기 한 다음에 버디 한 거죠.
했어?
자, 난 이제 다시 시작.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제로에서 다시 시작. 드디어 버디.
음, 우측으로 반컵 정도 받습니다.
반컵 어렵죠?
아.
아,
Concede par.
Nice par예요.
되게 안전하게 치는 느낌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왜 저렇게 퍼터를 저렇게, 아, 참, 아.
아,
아쉽게, 아, 참.
로딩 중입니다.
와, 내리막 이십이 미터야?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여기
여기는 파포홀입니다.
맘 먹고 오른쪽을 보고 치기가 힘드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 뭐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돌아와, 돌아와.
어우.
야, 돌아와서 페어웨이야.
들어갈 뻔했어.
<laughs> 돌아와서 페어웨이야.
산으로 안 튀는 게 어디야?
아, 우측으로 돌려쳤어야 되는구나. 약간 우측 골프, 우측, 아, 우측이 넓어요, 조금 더 그래도.
좀 돌려야지.
김지홍님 수행할
아, 오른쪽을 보고 싶은데 저
아니야,
차례입니다.
나무 때문에.
저기 내리막이 있어서 넘어가.
왼쪽이 해저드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음. 들어오치면 저 정도면, 아, 좀 돌렸긴 했어요. 야, 근데 여기 진짜 드로우 치는 사람들 좀 힘들긴 하다, 나무가.
야, 이렇게 훅 치는 사람들한테도.
저 오른쪽을. 아니 오른쪽 얼마 땡겨놨는데 지금.
오, 나왔어.
어, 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내려가자! 아씨, 아
어우.
어, 나왔어, 나왔어.
잠깐만, 저 돌에서 어떻게 치라고?
아, 여기는 스크린이잖아요.
괜찮아. 여기는 괜찮아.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멀리건 써요 그냥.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아, 좀 찝찝한데.
멀리건 세 개나 있지 않아?
샷하세요.
아니야, 하나 썼어 아까.
괜찮아요. 저희.
아, 찝찝한데 뭔가. 아, 찝찝한데.
<laughs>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느낌표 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무리 돌려도.
돌에 맞습니다. 돌에 맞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어 진짜.
그래.
같이 쳐.
그냥 쳐요. 빨리 쳐요.
아니야, 괜찮아.
어, 이런 자비를 베푼다고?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우와. 샷.
다 갔네, 다 갔어.
쳤어야 되는데.
아 궁금한데? <laughs> 돌? 아니 근데 저 저번에 하여튼 저 돌에 걸려갖고 막 걸린 적 있어요.
네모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약타 있잖아.
아, 뒷땅을.
어 괜찮은데?
아.
좀 짧구나.
어우, 뒷땅을.
진짜 살짝 치면 괜찮아.
아니 뒷땅 안 났으면 그지? 큰일 뻔했어. 어 돌 안 맞겠다.
칠 것 같은데?
돌 내려오기 전에 멈췄네.
김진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요, 느낌표 없어요. 느낌표 없어요.
음.
몇 킬로 없으면 쳐도 돼?
예, 그럼요. 팔십오만 가도.
있어도 쳐야지 뭐. <laughs> 방법 있나?
<laughs> 공을 너무 많이 있으려나?
느낌표 있어도 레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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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찝찝해. 돌, 돌 틈을 어떻게 잘 찾아봐야겠어.
안 맞아요.
괜찮아요.
꽝 찍어 치면 될 거야.
어프로치인데
어.
꽝 찍어 치면 뜨겠지?
겁나 뛰어줘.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와우.
다 갔다.
어... 아, 멀리가 나서기 다행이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가 썼으면 아까워서 어떡할 뻔했어.
그래.
좌측. 그치, 좌측이 낫지.
우측이 난 거 아니야? 우측에서 오르막 벗인데?
아, 우측이구나. 우측, 우측.
어, 우측에서 오르, 오르막 벗인데?
이게 이렇게 흐를 줄 알았더니 안 흘러가네.
아, 우측이야. 좌측이야.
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좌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너무 세. 음. 생각도 세고.
살짝 셌네, 살짝.
퍼팅 이어서 하세요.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나이스. 어우.
나이스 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계약하는 것 같잖아요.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공신계약이야, 공신계약.
무슨 계약? 내가 나가지고 작전을 바꿨어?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갑자기?
연옥 못 간다.
어, 이런.
이 긴장감
어,
아니, 좀 하네?
간만에, 간만에 하나 했습니다.
오늘, 오늘 좀 합니다.
좀 하네?
이야.
버티기 작전.
와.
김지홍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 긴장감 성공하셨군요.
살 틈이 없어. 살 틈이 없어. 아.
로딩 중입니다.
한 십 언더만 해요, 십 언더만.
아이고.
아무도 못 올라와, 내가 봤을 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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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십 언더만 해놔도. 음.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laughs> 드라이버로 백사십을 그냥 <laughs> 등컨, 등컨을 그냥 오늘 보여주려고.
김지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형이
백사십이?
백사십이 미터 거리에 파쓰리홀입니다.
백사십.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바람도 있고.
핀 위치는 앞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백사십사. 백사십사.
뭐래?
가량, 가장, 가장 어려운 위치래요, 핀 위치가.
맞바람, 맞바람.
쉬운 위치에 줬으면 되잖아. 어려운 위치에 줘놓고 어려운 위치라고 그래.
Good shot.
짧을 것 같아.
오른쪽으로 돈다, 오른쪽으로. Nice on.
Nice.
당겨질 줄 알았더니 열리네.
음흠.
당겨질 줄 알았더니. 당겨졌으면 딱 맞는 거리였는데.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좌측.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아, 내가 니어 하려고 했더니 <laughs> 아, 니어가 안 되네.
저걸 창피해서 저거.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현정이가 concede 받겠지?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이거 진짜 이게
어우, 좋다. 아, 약간 왼쪽. 약간. 나이스.
오, 씨, 니어를 이렇게?
좋았어.
이 정도 해놔야. 아.